자, 어, 사 번 보게 되면 얘가 지금 뭐냐 하면요, 로그 삼 엑스하고 사십칠 쪽 사 번, 사십칠 쪽 사 번, 네, 사 번. 오케이. 로그 뭐지? 삼 엑스하고 y는 뭐다? 로그 칠 엑스 있지 않습니까? 맞나요? 네. 자, 좌표평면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사각형 중 두 함수 y는 로그 삼 엑스와 로그 칠 엑스 그래프와 모두 만나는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돼 있고요. 꼭지점의 x좌표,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이고 한 변의 길이는 일이다. 그 다음에 꼭지점의 x좌표는 모두 백 이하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연수부터 시작이고요. 지금요. 자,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고, 네. 색깔 할까? 연하게 할까? 연하게 이렇게 할게요, 그냥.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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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게. 됐지? 그래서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그려져 있냐 하면, 어, 지금 뭐지? 음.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칠 엑스, 칠, 로그 칠 엑스 그래프는 지금 이러, 이렇게 하고 있지. 이러, 이러, 이렇게 하고 있나요? 맞지? 그다음 로그 삼 엑스 그래프는 어떻게 됐다고요? 이렇게 하고 있나요? 맞나요? 네. 이거 있잖아. 맞지? 네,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자, 정사각형 중에 이 두 함수하고 모두 만나는 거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모두 만나는 거의 개수를 물어봤고, 자, 이 밑에 거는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왜 안 친다? 꼭지점의 좌표가, 사각형의 꼭지점 좌표가 모두 어떻게 된다고요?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자연수가, 여기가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꼭지좌표가. 얘들, 여기, 여기가 아니잖아요. 여기가 얘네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는 안 쳐. 얘들이. 자, 그 위에서부터 시작인데요. 두 개의 지금 뭐지? 이 함수하고 다 만나야 돼요. 뭐부터 시작이다? 얘부터 시작이죠. 만나고 만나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게 다 되는 거죠. 쭉쭉쭉 다 되잖아. 맞지? x값이 삼, 삼, 일 때부터 해서 쭉쭉쭉 갈 겁니다. 지금요. 맞지? 근데 언젠가는 지금 칠의, 칠 엑스 그래프가 어, 그 값이 어떻게 된다고? 이보다 커지겠죠. 맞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삼 엑스 그래프는, 삼 엑스 그래프는 그 값이 이보다 작은데 칠 엑스 그래프가 이보다 커질 거 아니야.
무슨 칠하기 봅니다. 갑니다. 잘 보세요. 그런데 어느 시점에 오볼게요. 지금요. 쭉 오게 되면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만들어질 거 아니야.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이 있다, 사각형이 있다. 이렇게 되는데, 자, 언제부터 x가 얼마가 되면 일단은 백을 넘죠. 이를 넘어서려면 백을 넘어서야 되는 거니까. 맞지? 얼마지? 어, 어? 십오 하게 되면 얼마다? 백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오, 오잖아. 그럼 십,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렇게 해볼게요. 십오일 때 칠 엑스 그래프가 얼마라고요? 이 점 얼마일 거야? 저 값이 백오니까 이보다 클 거 아니야, 성형 맞니? 요 점을 지날 거 아니야? 요 점을 지날 거야. 맞아요. 이게 쭉, 이게 얘네들, 얘가 쭉 따라오면서 해서 이렇게 지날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이게 칠 엑스 그래프야. 되지? 삼 엑스 그래프는 십오일 때 얼마지? 사십오니까 여전히 이를 못 넘어. 그럼 여전히 이렇게 가고 있을 거 아니야? 맞니? 맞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요 사각형까지는 뭐라고요? 요 사각형까지는 뭐라고요? 두 지금 곡선이 다 지나는 거잖아, 맞지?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되지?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더 이상이야. 맞지? 오케이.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지울게요. 그러면 이 부분은. 자, 그렇게 될 거고. 그렇게 가면서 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계속 쭉쭉 가고 있다가. 그래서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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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자, 삼 엑스 그래프도 언젠가는 이를 넘어설 거 아니야. 삼, x가 만약에 얼마면 삼십사이면 구십구잖아. 삼십사부터 어떻게 된다고요? 이를 넘어서는 거지. 그러니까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이렇게 간다면, 자, 삼십삼일 때는 여전히 일 점 얼마고, 삼십사부터 얼마라고요? 이를 넘잖아. 로그 삼 엑스가. 그럼 그, 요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게 되겠죠. 맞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칠 엑스는 계속 이렇게 오고 있을 거고. 맞나요? 그럼 어디서부터 해서? 여기서부터 해서 되는 거죠. 맞지? 이렇게. 맞나요? 무슨 말인지? 해서 쭉 갈 거 아니야. 어디까지 가는 거죠, 지금요? 백까지니까 백까지 가겠죠. 맞아? 백까지 가나요?
네.
그렇죠. 백까지 가네요. 이해돼요? 몇 개냐는 거죠. 사각형이요. 알겠니? 자, 사각형 셀 건데요. 자, 삼부터 해서 세 번 되겠지? 여기 사, 오, 육이면 만약 육까지 오면 된다고요? 하나, 둘, 세 개잖아. 그러면 삼 빼기 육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세 개. 맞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개지? 십오 빼기 삼 하면 되는 거죠. 총 몇 개라고요? 이게 열두 개고. 이도 마찬가지죠. 삼십삼에다 백까지니까 백 빼기 삼십삼 하면 되는 거니까 얼마나고요? 육십칠인 거죠. 맞지? 그럼 십이 플러스 육십칠 하게 되면 얼마나고요? 칠십구다. 이렇게 되겠네. 맞나? 맞나, 상원아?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